공공사구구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롯데지주입니다. 롯데지주, 은, 는 동사의 주요 자회사들이 영위하는 주요 사업으로는 백화점업, 롯데쇼핑, 석유화학계 기초화학물질 제조업, 롯데케미칼, 빙과, 제빵 제품 및 건강기능식품 제조업, 롯데제과, 음료 제조업, 롯데칠성, 이 있음. 영업수익은 자회사 및 기타 투자회사로부터의 배당수익, 상표권 사용수익, 임대수익 등으로 구성. 동사의 핵심 자회사는 백화점, 할인점 등 유통업을 주력으로 하는 롯데쇼핑, 기초소재와 첨단소재 부문의 등 화학산업을 영위하는 롯데케미칼임. 기업 개요 대시 이천십칠 년 시월 일일 롯데제과, 주, 롯데칠성음료, 주, 롯데푸드, 주, 롯데쇼핑, 주, 의 분할 합병을 통해 지주회사 체제로 전환하였음. 대시 동사의 영업수익은 자회사 및 기타 투자회사로부터의 배당수익, 롯데 브랜드 상표권 사용수익, 임대수익 등으로 구성되어 있음. 대시 롯데제과, 롯데정보통신, 대홍기획, 롯데지알에스 등과 카자흐스탄 제과 일 위 기업인 라하트 등 다수의 해외 법인을 종속기업으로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탄산음료 고성장에 따른 식품 부문의 판매 호조, 유통 부문의 성장, 롯데씨비에스 칠백십일, 미니스톱, 연결 편입 효과 등으로 전년 대비 큰 폭의 매출 성장 시현 대시 운반비 증가 등에 따른 판관비 부담 확대에도 원가율 하락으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 유형자산 손상 차손 감소 등으로 법인세 비용 발생에도 순이익률도 상승. 대시 롯데칠성 음료의 제로탄산음료 인기 지속으로 식품 부문의 양호한 성장세가 예상되는 가운데 자회를 통한 바이오, 케미칼 등 사업 영역 확대하며 외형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기준 장마감 롯데지주의 시가총액은 이조 육천십칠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롯데지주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백팔 위입니다. 롯데지주의 상장 주식수는 일억 사백구십만 구천이백삼십칠 주입니다. 롯데지주의 액면가는 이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롯데지주의 피이는 이십일 점 칠이 배이고 추정 피이는 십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십일 점 이칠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십구 점 공팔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천육백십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구만 구천사백육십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삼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천백사십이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이천오백구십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이오 배, 구만 팔천구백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육 점 공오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삼 점 육칠이며 목표 주가는 삼만 오천육백육십칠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일 번지 오백육십이억 원, 이천백육십사억 원, 사천팔백구십팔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이천삼백팔십구억 원, 천오백사억 원, 삼천삼백육십육억 원입니다. 롯데지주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이십칠 번지 공육 퍼센트 사인이고 유보율은 사만 사천팔백십오 점 삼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팔 점 팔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사 점 삼공 더하기 영 점 일칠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팔십팔 점 칠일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일 점 삼구 더하기 일 점 삼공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롯데지주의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이만 사천팔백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이만 사천오백 원보다 삼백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이만 오천백이십 원입니다. 금일